우리 이성규 장로님께서 이어서 은퇴 예식 진행하시겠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2024년 마지막 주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박계하 장로님과 김은옥 권사님의 은퇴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두 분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계하 장로님, 목사님 앞으로 서주시기 바랍니다. 장로 박계하 장로님께서는 한결같은 믿음으로 본교회 시무장로로 2012년 11월 11일부터 지금까지 본교회 시무장로로 충성되이 교회를 섬겨주셨습니다. 은퇴를 즈음하여 본교회를 섬겨주신 것에 감사하여 본교회와 온 강남의 성도들이 감사함으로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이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주후 2024년 12월 29일 광남교회 위임목사 정요한 외 교우 일동. 권사 김은옥 권사님께서는 본교회 시무권사로 2012년 11월 11일부터 지금까지 충성되이 봉사하시다가 본교회 교단법에 의하여 은퇴하시기에 교회와 온 성도들이 은퇴를 즈음하여 감사함으로 존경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주 2024년 12월 29일 광남교회 위임목사 정요한 외 교우 일동. 뒤로 돌아서 교우들을 <laughs> 바라봐 주시기 예.
아니, 우선 선포를 해야 하니까 잠시만 저를 좀 봐주실까요? 제가 이제 하나님과 교회 앞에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내가 광남교회 당회장의 권위로 박교하 장로, 김은옥 권사님은 광남교회 은퇴 장로요 또한 은퇴 권사임을 선포하노라. 성삼위 하나님께서 두 분의 앞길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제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한 분의 장로님과 한 분의 권사님의 은퇴 예식을 진행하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선 두 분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맡겨주신 귀한 장로 권사의 직분들을 12년 동안 권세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선물임을 알고 충성되이 보이지 않는 곳과 보이는 곳에서 봉사하셨습니다. 이제 직분을 내려놓는 시간 앞에서 서운함과 아쉬움이 교차하시겠지만 이제 장로 권사의 은퇴의 자리가 인생의 은퇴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제2막의 시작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주님이 허락하시는 생명의 시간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광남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헌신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두 분의 은퇴 후의 모습들을 이 자리에 모인 신앙의 후배들이 잘 본받아 계속해서 두 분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세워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앞으로 두 분의 인생 가운데 성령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실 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님들을 향해서 뒤로 돌아주세요. 성도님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두 분 그대로 서 주시고요. 우리가 이 시간 축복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 우리 먼저 우리 윤상재 집사님과 그리고 주혜림 우리 지휘자님께서 나오셔서 축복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눈가에 주름이 지고 눈물이 많아졌습니다. 잠시 눈 감고 뜬 것 같은데 어느새 여기 있습니다. 지금까지 나의 여정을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지금까지 나의 모든 여정 인도하셨네. 나의 남은 모든 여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리라. 저의 모든 삶 마치는 날까지 붙드시리.
가슴 아픈 날도 많았었고 기쁜 날도 있었습니다. 짧은 여정을 뒤돌아보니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나의 여정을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 지금까지 나의 모든 여정 인도하셨네. 나의 남은 모든 여정을 모두 하나님 맡기리라. 나의 모든 삶 마치는 날까지 붙드시리. 나의 모든 삶 마치는 날까지 붙드시리.
참 좋으신 주, 귀하신 나의 주, 늘 가까이 계시니 나 두려움 없네. 내 영이 원할 때, 내 맘 낙심될 때, 내 품에 안기라 주님 말씀하셨네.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 주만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날 강건케 하시며 주의 사랑 안에서 살게 하소서. 주만 의지하리 영원토록.
안녕하세요. 박계화 장로입니다. 자꾸 목사님께서 감사의 인사의 한 말씀을 성도님께 드리려고 크고 사양을 하는데도 이렇게 부탁을 하셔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부족하지만 흘러가는 세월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막을 자 아무도 없고요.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부족한 사람과 함께 광남교회를 섬겨오신 우리 광남교회 모든 성도님들 정말 감사하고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저는 이제 현직 시무장로 측에서는 물러납니다. 그러나 교회를 사랑하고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일에는 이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기도하며 뜨겁게 기도하여서 우리 정용환 목사님을 중심으로 우리 광남교회가 제1대 원로 목사님 신태의 목사님께서 기반을 다져놓으셨고 그 위에 우리 교회는 이제 성장하고 부흥할 일만 남은 것 같네요. 우리 정용환 목사님과 함께 이 일에 쉬지 않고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리고 한 가지 생각나는 것, 이 자리에 서니까 지나왔던 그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갑니다. 감사한 일 많았습니다. 기쁜 일 많았습니다. 그러나 또한 속상하고 마음 아픈 적도 솔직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간 십자가 밑에 다 묻고 이제는 정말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 여러분을 섬기는 마음으로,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항종직, 특히 우리 집사님들, 안수 집사님들께 부탁 아닌 부탁을 좀 드리고 싶어요. 이제 이성균 장로님 한 분 시무 장로님이신데 수석 장로님이시고 또 재정부장님이시고, 그래서 교회의 모든 현안들 의논하고 싶으신 어떤 대화하고 싶으신 안건 또한 협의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시면 은퇴한 저 찾지 마시고 은퇴한 장로님들 찾지 마시고 시무 장로님이시고 수석 장로님이신 이성균 장로님과 기도하시고 의논하셔서 광남교회가 앞으로 세워져 가는 일에 함께 동참하시고 기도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물러가겠습니다.